친남매처럼 다정해 보이는 팀이 등장했으니 아, 따뜻한 눈빛 교환.
이십 초 남았어, 빨리.
지난밤 곡을 고를 때도
촛불 하나 할까요? 촛불 하나 할까요?
자신이 모르는 곡임에도 선뜻 곡을 양보한 다정한 오빠 서동훈. 훈훈해진 분위기로 무대에 올라서 보는데
네.
벗으라면 옷이라도 벗겠습니다. 서동훈입니다.
보고 싶지 않습니다.
가리라면 가리겠습니다. 김지민입니다.
어, 지금 좋습니다. 자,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
너무 어두워 길이 보이지 않아. 저 작은 촛불 하나 가지고 뭐 하나, 촛불 하나 가지고 모두 oh yeah.
힘들고 지칠 때 길이 될게.
내가 그대
언제나 내 곁에 서 있을게.
서 있을게.
늘 하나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 손 꽉 잡아줄게. Oh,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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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Oh,
Say yeah, yeah.
Yeah, yeah.
Say yeah, yeah.
Yeah, yeah.
Oh, 손 잡아줄게.
자, 잠시 후에 할게요.
난 둘 다 괜찮아. 어, 얘도 잘했고 얘도 잘했어.
얘는 좀 불안불안해.
얘는, 아니, 얘는
톤 빼고는 다 괜찮은 것 같아.
아니, 괜찮아. 응.
자, 두 분 앞으로 나와주세요. 오늘 했던 팀 가운데서는 현재까지 실수들이 제일 적었던 것 같아요. 안정된 밸런스로 공연을 마쳤다는 느낌?
둘이 호흡도 좋았고요.
음. 동훈 군은 직업란에 가수 지망생이라고 썼습니다.
네.
스물일곱이면 적지 않은 나이인데 오디션이 그렇게 중요한가요? 음악적 공부를 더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오디션은 본인의 실력을 체크하는 것뿐이지 자신의 음악적인 길을 오디션을 통해서 펼친 이유는 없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강변가요제를 떨어진 사람이거든요.
강변가요제가 버린 가수예요. 강변가요제가 버린 가수예요.
음, 네. 정말. <laughs>
혹시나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떨어지더라도 하늘이 무너진 건 게 아니라는 거죠. 저희 심사위원회 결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김지민 씨, 일어나세요. 김지민 씨는 탈락입니다. 서동훈 씨는 합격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만감이 교차한다라는 게 이런 기분이네요.
슈퍼스타 끝이면 제 인생 끝 이거 아니잖아요. 네, 기쁜 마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게 두 사람은 서로를 위로해주며 아쉬운 작별을 고해야만 했다.